명예주의자로 바뀌었어. 아까 실용주의자, 실용주의자였는데. 이 콘클라베 비위만 잘 맞추면, 비위만 잘 맞추면 되거든. 아, 근데 자기회수 종교로 가야 되는데. 시민 세금 나중에 충성파로 바꾼 다음에 바꾸, 바꿉시다. 음. 우리가 자문의 대신 일을 하고 자문의 비위를 맞춰서 법을 바꿔야 되는 <laughs> 그런 거지 같은 일이. 아, 아, 선거제 바뀌었네요. 어, 아까는 다 저한테 표를 주는 것 같더니 왜 표를 안 주나 볼까요? 음, 로마는 로마 is not to be ruled by a child. 로마는 애는 다스릴 수가 없어. 마이너스 천. 네, 이런, 이런, 이런 게 찍혀 있네요. 그러면 난 우리 삼촌을 다시 그러면은 표를 줍시다. 애가, 애가 아직 성인이 안 돼가지고 표를 안 주니까 우리 이복 형제, 요건 우리 아버지인 것 같은데, 예, 아버지고 요건 이복 형제. 이복 형제 표를 줍시다. 그래서 이제 이 효과가 이제 이 스코어가 요, 요거 요게 이제 딱 우리가 높아지고 얘네한테 매수를 하고 이러면 얘 돈을 주고 호의를 베풀고 이러면, 그쵸? 뭐, 뭐 명예 자격을 주거나 해서 효과가 높아지면 제가 얘한테 표를 많이 줄 테고 얘가 선출자가 되는 거겠죠? 보시면 지휘관들이 좀 많이, 네, 지휘관들이 좀 많이 이걸 표를 많이 받아요. 그렇다고 또 혹시 그럼 지휘관을 그러면은 안 해도 되나? 지휘관을 안 하고 그냥 싸우면 되잖아. 근데 그래도 그렇지도 않더라고. 지휘관을 안 하고 하면은 또 봉신들이 저 황제가 일부러 지휘관을 안 쓴다고, 유명한 무력 높은 장군을 안 쓴다고 또 싫어한대. 그래서 내 표가 깎인대요. 그러니까 매수하는 쪽으로 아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배교자 이런 걸 적극적으로 써먹어서 라이벌이면 적극적으로 태워야겠죠? <laughs> 어, 능력을 보고 표를 받고 있는 놈인가 보고. 아, 잘 가라. 화염이 되어라. 신의 은총이 따뜻길. 바실리우스, 우리는 평신도 계급으로 우리 단체에 가입하기로 한 당신의 결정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실리우스, 우리는 당신과 함께 성 바실리우스 규칙서를 따라 기독교도의 발전에 노력할 것입니다. 메갈로스 케로모스로부터, 오, 메갈로스 케로모스 가입, 충성 충성 가입 가입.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어, 헤르메스가 좀 더 좋긴 한데 단체 같은 경우는 어, 이런 뭐 선교회도 나쁘진 않습니다. 미덕을 붙이고 악덕을 뗄 수가 있어가지고 헤르메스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능, 자, 직접적으로 자기 능력을 버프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어서 헤르메스가 좀 더 좋은데, 우리가 또 돈도 충분히 있고, 근데 지금 우리가 학력이 미달이라 제가 초졸도 아니기 때문에 학력 미달이라 가입이 안 되고, 나중에 학력이 되면 아들을 가입시켜야 되겠는데. 음, 임신했어. 난 멀리서 지금 내 아이가 아닌가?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의심병 시작부터. 아, 네, 프로토스트라토스는, 아, 스트라토르는 내 지휘관 중 한 명인 능력이 향상되었다. 기병지휘관. 오, 훌륭해. 음, 딸. 딸과 관계. 아, 딸 참 교육시켜야지. 딸 관심사. 음, 뭘 시킬까요? 여자라 뭐 아무나 시켜도 되는데. 겸손. 첫째 아들. 후계자 아니니까 겸손. 듀티 할까? 듀티. 검약. 듀티. 신복과 경비병으로부터 중점 교육. 관력이 올라가고. 우리 후계자는 야심이 없어가지고 야심을 붙여야 되겠는데? 긍지. 도독, 도도한 사, 도도한 사색하는. 후계자니까 후계, 후계자 교육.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 나는 나의 아내가 가진 아기의 아버지가 될 수 없다. 그녀의 배가 불러오는 것을 볼 때마다 나는 잠을 이룰 수가 없다. 알아낼 사람을 고용하자. 뭘로 알아내는 거지? <laughs> 알아낼 사람을 고용하자. 우리가 방위전이기 때문에 봉신들 관계도가 나빠지진 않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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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이놈이야? 이놈이 친부야? 음, 어떻게 할까? 침묵, 반역이다. 침묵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시작부터 걸렸는데? 이게 시작부터 걸리기가 쉽지 않은데. 어, 보통 이제 하녀를 고용했을 때 하녀는, 어, 괜찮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자문의 위원은 아닌 것 같아요. 자문의 위원은 아니고 스테라고스면은 이제 공작 정도 되는 애들이거든요. 테마, 테마, 테마가 이제 비잔티움 테마라는 건 이제 둔전제예요. 둔전제라서 병사들이 거기서 이제 농사도 짓고 있다가 이제 싸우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싸, 싸우는 게 둔전제인데, 테마를 다스리고 있는 공작입니다. 대인배스럽게 묻어둡시다. 바로 안 피겠지 뭐 이제. 호구 남편 왔네. 이천 명 드랍했고. 요런 아저씨 이런 거 이제 친해지면 좋겠죠. 관계도가 이거 친해지는 거 한번 해봅시다. 이번 새로 추가된 건데 저도 안 해봤어요. 이런 더러운 이슬람들 이 땅에서 나가! 세인트 바셀 단원들이 자주 소집되는 몇몇 수도원이 근처에 있다. 가입 인사해야죠. 어느 카페든 제일 먼저 하는 게 가입 인사하는 거. 양식에 맞춰서. <laughs> 이 카페는 무슨 일로 가입하셨습니까? 네이버 검색, 지인의 소개, 신의 은총에 따르길. 어, 통치자의 정신없이 바쁜 삶은 당, 좀처럼 당신이 잠깐의 사색할 시간도 주지 않죠. 당신이 잠시나마 속세에서 벗어나 당신의 삶과 행동에 대해 생각해보기를 제안합니다. 당신의 죄악에 대한 속죄 같은 것 말이죠. 명상하라는 얘기인가? 참회 임무. 아, 은둔생활. 시작하자마자 은둔생활을 하라고 그러네. 참회합니다. 주 예수 참회합니다. 난 오늘부터 은둔을 시작한다. 궁정에서 몇 개월 동안 대부분의 시간을 보낼 소박한 공간을 선택했다. 이 텅 빈 방안 기도소와 성서를 읽고 명상을 하는 거죠. 기도하면서. 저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얘가 아까 내가 친해진다고 해, 해놨다는 거? 어, 아닌데? 어, 전술 게임을 하다. 군사 전술 게임을 하다. 무력 이 효과. 성서에 대해, 성서에 대해 얘기하자. 학력 이 효과. 근데 학력 이 버프를 받아, 아이, 그래도 팔이네. 예. 외교력 이, 관리력 이. 무력 뭐 이런 거보다는 지금은 외교력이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게 외교력이고요. 그 다음에 무력 관리력이고, 그 다음에 음모 학력입니다. 음, 무력, 음모가 좀 더 중요한가요? 관리보다? 지금 외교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외교력으로 갑시다.
안 됐는데? <laughs> 자, 여기 이제 왕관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직접 네, 리더가 이끌고 있다. 음, 리더가 이끌고 있으면 군대 사기 십 퍼센트가 있네요. 보너스가. 오, 신박한데? 중요한 전투는 왕이 직접 이끌고 싸워야 된다는 거겠죠? 거기다 죽으면 어떡하려고. 이십육 퍼센트. 음... 나는 성서의 구절을 이해할 수 없다. 고어로 되어 있고 의미는 방대한 상징들의 충 속에 깊이 숨겨져 있다. 비록 이 시점에서 에클리시아크에게 물어 성, 성직자가 에클리시아크, 예, 성직자가 에클리시아크예요. 스스로 찾아낼 수 있냐? 근데 이건 도움을 요청하는 거는 네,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를 수 있잖아. 도움을 받으면 어? 그냥 갔대. <laughs> 도움이 되지 않았대. 세계 총대주교인데? 교황인데 거의? 도움이 안 됐다고? 배은망덕한 관계도가 나빠졌어. 아이씨, 혼자 알아볼걸. 뭐야? 뭐, 무슨, 무, 무슨 일이야 저게? 어떻게 교황이 모르는, 모르는 교황이 저렇게 인내심이 없을 수가 있어? 좀 알려달라니까. 삼십삼 퍼센트. 음. 결혼 주선. 이 아저씨는 어디에요? 조지아? 조지아 커피. 이제 락이 걸려가지고 이제 반 이상 가면은 어, 절제 모범이라는 것을 알지만 나는 내 식욕을 통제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 숙제 동안 나는 간단한 음식을 소량 먹으려 했지만 점점 지쳐갔, 지쳐갔다. 단식을 하고 있으니까. 단식을 통해 열망을 떨쳐낼 것이야. 악역 사십 퍼센트 확률로 악덕 극복. 악덕이 있나? 악덕이 없는데? 음, 육십 퍼센트 확률로 심각하게 실패. 좀 먹는 게 낫지 않나? 간단 요기를 하고 두 배로 집중해서 임무로 돌아갈 것이다. 그래. 나는 자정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부엌으로 향했다. 한 식료품 저장고에서 나가, 내, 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요리 몇을 발견했다. 몇 날 며칠을 끔찍한 음식 맛으로 연명했던 탓일까? 요리는 내가 여지껏 맛본 그 어떤 요리보다 맛있었다. 얼마나 맛있겠니?
네. 단식하고 배고픔이 허기가 가장 큰 반찬이죠. 시장이 반찬이라고. 음, 우리 아들 바르다스 마케돈. 바르다스 자주배 출생이네요. 너도 싹수가 있는데, 아, 겸손하자, 겸손. 우리 딸 kind 친절. 어, 내가 친하다 해놓은 애구나. 어, 전략에 대해 얘기한다. My military exploit are sure to impress him. Maybe another time. 음, martial, martial train, martial training을, 당신의 martial training을 사용해서, 그래? 얘 능력치를 올려줄 수가 있네. 그러면 서로 관계가 좋아지나요? 음, softness, softness 플러스 십? 음, 나쁘지 않은데? 아, 헝가리가, 헝가리가 생겼어요? 헝가리. 불가리아가 되게 짜증나겠다. 헝가리가 생겨가지고. 헝가리가 옆에 정착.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좀, 네. 백작, 백작은 안 되나요? 아, 은신하고 있거나 뭐 이러면 안 되나 보네. 여행을 하고 있거나. 음흠. 너무 급이 낮으면 안 되나? 공작은 되는데. 아니면 한, 하나밖에 안 되는 걸 수도 있고. 하나밖에 안 되나요?
밤왕님이 트위치 팔로우 하셨습니다.
음. 한 명밖에 안 되나 보다. 음. 한 명밖에 안 되나 보네. 편지를 받았는데? 번역이 안 돼 있는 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거라. 뭐 남자끼리 편지를 주고받고 그래? <laughs> 별 마음에 안 들어. 성서는 지혜의 풍부한 원천이다. 나는 오늘 내가 이전에 생각지 못했던 몇몇 구절에서 새로운 비밀을 발견했어. 어, 드디어 발견했어. 속죄.
언제까지 참여를 해야 되나? 돈으로 그냥 기부하면 안 되나? 돈질하자, 돈질. 돈 많으니까. 아, 근데 돈은 좀 모아놔야 되겠다. 왜냐면 이제 파벌이 좀, 파벌이 심상치가 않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한번 눈알을 한번 싹 뽑아야 얘들이 정신을 좀 차릴 것 같아요. 눈알 뽑기를 한번 대규모로 한번 해야 쟤들이 정신을 차릴 것 같아가지고. 궁정이사 씨 아직도 왜 아, 아직도 없어? 돈을 좀 모아놓읍시다. 용병을 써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음. 요거 이기면 명상, 그 명성 주나요? 음. 이백 신앙심, 백 명성. 아, 너 약탈하고 있는데. 네. 넘어갑시다. 땅 주거나 뭐, 따, 땅이나 딸을 줘가지고 저걸 명-, 없애는 건데 별로 의미 없죠. 아, 속죄. 명상을 잘하고 있네요. 나라는 지금 어지러운데 싸우느냐고. 약탈하고 있는데요. 음. 관계도 변화 팔십이 퍼센트, 이천구백 명. 아, 병원을 지어놔야겠다. 병원 하나 지어놓읍시다. 병원 싸거든요. 병원 지어놓고. 야, 그만할까? 이거 굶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열심히 하는데? <laughs> 아, 바랑기안 친대 조직이 되는군요. 아, 삼백 명성 삼백 원 있을 때 바랑기안 친위대. 먼 북쪽의 강을 따라 흑해로 내려온 바랑기안 약탈자들은 자신들의 만만치 않은 전사임을 입증해 보였습니다. 당신은 그들 중 대다수를 오직 바실렙스에게만 복종하는 친위대로 고용할 수 있습니다. 바랑기안 친위대로 불리는 이들은 제국의 적에게 강한 충격을 줄 것입니다. 또한 국외자라는 그들의 입장으로 인해 콘스탄티노플에서 횡행하는 음모와 투쟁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롭다는 이점도 있습니다. 어, 다른 성기사단이랑 좀 다르게 바랑기사단, 바랑기안 친위대는 용병이고요.
어, 기사단 같은 경우는 이교 싸움에만 쓸 수가 있는데, 이교나 이단 싸움에만 쓸 수 있는데, 바랑기안 친위대는 국내 병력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국내 병력이랑 싸울 때, 반란 같은 거랑 싸울 때도 쓸 수가 있어요. 고용비가 삼십구 원에 매월 유지비 오투카시에 삼천 명 정도 이득이죠? 네, 많은 이득이죠. 바랑기안 친위대가 있고, 우리가 아마 성지를 먹으면은 또 성기사단도 생길 거예요. 멋있네요. 우리 되게 멋있네요. 백 퍼센트 돈 내놔. 왜 때렸어 나를. 고고. 따다따다따다따. 많이 벌었네. 팔백 원. 아, 우리 땅에 적이 있다고? 이놈인가? 아, 불가리아 같은 경우는 클레임을 백작령 단위로 먹을 수가 있나? 체포할 수 있음. 레온 백작. 얘 파발 만들던 애 아닌가? 레온 백작. 그죠? 체포. 해방. 관계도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빰빰빠라바밤. 아, 얘들 보자. 이슬람 애들 나 잡아왔는데. 아, 내가 아까 명상에 들어가가지고 이걸 못한 거구나. 친분이 없구나. 마상 경기도 그냥 개최가 안 되네. 마상 경기 해가지고 좀 죽여야 되는데, 봉신들을. <laughs> 어, 그래서 안 되는 거구나. 야, 나오자. 명상 그만해. 그만하고. 마상 경기 열어. 이백 원? 명성 오백? 아이씨, 아까 명성 써, 썼는데, 그쵸? 그래서 이게 안 될 거구나, 안 된 거구나. 네, 이거, 이거 친분 있는 거. 음, 스테라고스 애들이랑만 친하면 될 것 같아요. 공작 애들만. 백작, 백작 따위는 필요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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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빰빰빠라바밤 빠밤 빰빰. 병영 하나 만들어주고. 어, 멀다. 씨. 이탈리아에서 올려, 넘어올려니 너무 머네요. 지금 우리가 제일 센가요? 음, 우리가 제일 안 센데? 제일, 제일랜드가 만 오천, 아바스가 만 이천, 우리가 만 천, 헝가리 구천, 아라비안이 육천. 여기는 봉신이랑 다 싸그리 긁어 모아야 아라비, 아바스가 순이겠지? 순이고 여기도 순일 테니까 성전을 때리면 얘가 들어올 거란 말이야. 들어올 걸 생각을 하고 좀 싸워야 될 것 같은데요. 최근 아내가 접촉하지 않고 나를 보지, 보려고 하지도 않는데. 아이씨. 스테라고스에 데려오라고 그러자. 저 아내가 바람을 펴. 관계를 부정한대. 독살? 오케이, 친해진다. 친해진다. 약탈하던 놈 까고. 독단적 특성을 가졌기 때문에 관계도 관계도. 야망 특성 관계도 똑같네요. 예. 아하, 죽었네요. 독을 먹고. 그러길래 남의 아내를 건들지 말았어야지. 어? 남의 아내를 건드리고 말이야. 더러운 간통남. 잔혹함. 붙었나요? 안 붙었네요. 남의 안, 아내를 건드리면 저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간통남은 다 죽여야 돼요. 공장령이 다시 돌아왔네요. 음, 요놈이 좀 나은가? 지방관령. 우리가 아드리아노, 아드리안 오필리스랑 티라스? 트라스만 갖고 있으면 되고, 어, 나머지는 다 분배를 합시다. 공장령으로. 좋은가 죽었네요. 빨간 장갑 애들로 해줘야겠죠? 충성주의자 빨간 장갑. 그렇지. 점차 이제 충성주의자로 우리 채우면 돼요. 법률 바꿀 수 있나 지금? 지지자 한 명, 결정하지 않은 하나. 반대가 왜 이렇게 많아? 씨. 저 다 좋은 건데 이교도 꼭 까면 자기들이 이교도로 개종하려고 그러나? 왜 싫어하지? 오케이. 쌍비군은 계속 공병대로 뽑아줄게요. 많이 나옵니다, 공병대가. 음, 네, 킬수 쓰리 킬 벌써 트리플 킬 했어요. <laughs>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트리플 킬. 공병대가 좋은 게 공성도 잘해요. 자, 어쨌든 지금 내부는 잘 진압이 돼가고 있고, 파벌이 좀 있긴 있지만 눈 뽑기 한번 하면 되고, 어, 불가리아를 때리려면, 아, 불가리아가 좀 짜증나는 게 하필 또 지금 기독교 개종을 좀 하지 정교회를 믿고 있어가지고 성전이 안 돼요. 그래서 뭐 조금, 조금 강요 이런 건 나쁘지 않겠죠. 한번, 한번 이기면 조금 강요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뭐 좀 그렇고, 어, 관습권역으로 이제 공장령 단위로 먹을 수는 있는데 명성이 천이 필요합니다. 명성 천이 필요하고, 그렇지 않고 관습권역 백장령 단위로 먹으면 너무 오래 걸리겠죠? 천을 모아가지고, 천을 모아가지고 크게 크게 한번 먹고요. 음, 여기 이슬람 애들은 성전이 다 될 텐데 아바스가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또 성전 또 때리기가 더 힘드네. 음, 하나씩 하나씩 먹어야겠다. 씨. 아, 이탈리아 쪽으로 먼저 먹을까? 이탈리아.
이탈리아 쪽으로 보-, 아, 근데, 아, 아, 반국가연합 전 꺼, 껐어요. 끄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관세권역으로 먹으면 문제는 여기 있는 애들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도시나 아니면 모스크가 남아있어가지고 자기 회수가 돼야 되거든. 이게 돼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아, 이거 한번 좋은 거 한번 바꿔야 되나? 좋은 거 하나를, 음, 충성주의자로 하나를 바꿀까? 우선 먹고 보자. 네. 먹고 봅시다. 내 병력만 쓸게요. 무슨 병이 있는데 지금? 전염병. 아, 옆에 또 퍼졌다. 병은 만들고 있죠 지금? 오케이. 어, 병이 지금 펴지고 있어요. 독구름이. 독구름이 있네요. 반국가 연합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저는 항상 끄고 합니다. 왜 우리 삼촌을, 우리 이복 형제를 왜 투표를 안 하는 거야? 이게 엄지로 올라가 있으면 나한테 투표를 주는 거고요. 내리고 있으면 안 주는 거거든요. Just, humble, Greek. 군사적 재능을 가진 남자. 예. <gasps> 열여덟이네. 마샬이 열여덟이 나쁘지 않네. 왜 날 싫어하지? 능력 향상.